설계도만 가져와. 바로 총 만들고 가자.
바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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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계도.
근데 설계도가 안 나와요.
아, 얻었다고! 바주카!
설계도 뭐 걸었어? 바주카도 얻었어?
잠깐만, 바주카 만들어서 그냥 아주 바주카로 끝낼래요, 완전히.
아니 뭐 바주카로 끝내도 되고 지금 철문 안 만들었을 것 같은데 그냥 가도 되고. <laughs>
아 진짜 갈까? 진짜 갈까?
쟤네 철문 안 만들었을 것 같은 느낌이 왜 이렇게 팍팍 되지?
저 권총 설계도까지 얻었어요.
권총에 바주카? 나름 느낌 있는데? 뭐야, 아버님 이거 뭐 피사의 사탑이에요? 왜 기울어져 있지?
응?
이게 그
집이 기울어져 있는데요?
이게 원래 건축하다가 집안이 약간 비틀어져서 그래요 이게.
야, 이거 나 김해에 있을 때 매미 태풍 했을 때 우리 아파트 흔들렸는데 저 약간 그 느낌인데 지금?
나무 가져와, 나무.
오케이, 나무 이제 다시 캘게요. 다시 집 돌아가서 이거 두고.
나무가 없어요.
아니 수인님! 침대를 설치하라고!
<laughs> 2층에 설치할 거야.
아 빨리 설치해요 자게.
알았어.
아, 언니 철 어딨어?
철 내가 다 들고 있다. 내가 권력 내 권력을 위해서 철을 놓을 수가 없다.
좀 내놔. 아 진짜 내무부 장관 잘못 뽑았습니다.
아니 빨리 침대를 설치하라고.
자, 그럼 내무부 장관 네가 하세요.
빨리 철 내놔. 그니까 내가 철칼 만들어 상자에 넣어놓으려고 한다고 말이야.
철칼을 왜 60개나 만들어요 근데?
맞아.
애들이 언제 올지 어떻게 알아? 1일 1철칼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60개나 필요해요?
그럼 너네 알아서 싸워. 그러면 뭐 맨손으로 싸워.
아니 60개 너무 많지 않나 싶어서 말해본 건데.
아니
침대 어디다 설치할 거냐고. 그래서 우리 침대 아무도 안 잤다고 수인님 저기요.
과장 좀 했다.
예?
야, 맨 2층, 맨 2층, 맨 2층.
내가 박과장이거든.
나 안 잘래 그냥.
아니야 진짜 여기 설치했어.
아, 싫어.
빨리 와! 빨리 와서 자.
아 거긴 어떻게 올라가냐고.
아 기다려봐. 길 만들어줄 테니까.
아니 이렇게 문이 다 뻥뻥 뚫려있는데 나 침대 설치했단 말이야?
몰름 여기 어떻게 올라가.
근데 지금 침대 그 하나에 3명이 붙어있는 거야? 나만 설계도 개고 있고?
아니 여기서 좀 자고 하려고 그랬는데 침대 설치를 안 해.
맞아, 나 자고 돼지 잡으러 갈라 했는데 나 닮은.
아니 지금 설치했어.
아니 길이 없잖아. 침대 설치하면 뭐해, 길이 없는데.
앉아.
아 길 만들었어.
조금씩 님들이 게임 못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
길 어딨는데?
앉아.
길 없어.
나 새로 만들 거야.
나 만들고 있잖아.
<laughs> 집 혼자 새로 만들 거래. 아 집이 왜 지그재그야?
야 내무부 장관 잘못 뽑았다 했지 내가.
아니 각방 써!
아 부실공사 뭐야?
각방 써!
아니 침대 어딨는데?
내가 집 잘못 찍은 것 같아. 미안해.
침대 어딨어? 그래서
침대 맨 2층에 있어. <laughs> 얘들아, 아 얘들아 내 말 좀 들어봐.
각방 써!
아, 누가 그렇게 내무부 장관을 만들래? 이 집 망한 것 같아, 얘들아.
아니, 언니가 한 다음에 내무부 장관 손 들었잖아, 언니가.
내가 언제 손을 들었어?
발 들었나 그러면?
누가 지명했어?
아니, 손이 발인지도 모르겠구만.
야, 리타 너가 하라고 해가지고 그랬잖아.
이라 봐라 구분이 안 가는구만.
언니, 내무부 장관 내놔. 철개 내놔.
알겠어. 야, 내무부 장관 제가 내무부 장관 자리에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퀴 돌면 한 세트씩 나와. 미친 거 아니야?
좋아.
내가 창고에다가 넣어놨는데 그거 다 썼구나.
가죽이랑 나무요?
창고에 넣어놨구나.
나무 개 많은데 아버님 1층에?
개 많잖아.
네, 가죽이랑 아버님 넉넉합니다. 그 정도면 <laughs> 한평생 쓸 수 있는데.
너무 많잖아. 야, 뭐야, 이거 있었으면 이거 구웠으면 됐네.
아니 근데 이제 그 뭐지, 그거 용암 쓰면은 이제 좀 더.
야, 맞아. 야, 나 멍청했나. 용암 있잖아, 우리.
말을 똑바로 하라, 지나가!
<laughs> 만들기 뭐.
아니, 말을 똑바로 안 해도 의미만 전달되면
깜빡했다. 용암 넣으면 되지.
맞긴 해.
만들기가 제대로 하네.
약간 마음으로 말한다.
맞긴 한데 요즘 월드 시대잖아? 어?
네.
월드 시대.
외국인이 우리 방송 딱 보는데 한국말 이쁘다 하는데 네가 이러고 있으면 바보같이 보지 않을까?
<laughs>
자, 용암을
형님도 말 더듬을 때 있거든요.
맞아.
근데 난 진짜 더듬어 본 적이 없어.
알았어요.
너 만들기 맞는데 조심해.
네, 만들기가 맞는다고요?
만들기 웬만하면 잘 안 맞지. 근데
맞아요.
만들기 맞기 힘들지.
맞아본 적 없을걸요?
맞아. 안 맞을 것 같은데? 우리가 맞지 않을까 잘못하면? 조심해 다들.
나무 캐올게요.
너 만들기 형을 때려보거나 때려보거나 때려보지 않았겠지?
에이, 형을 어떻게 때려요?
정말 이것도
형을 때릴 때는 형을 더 이상 형이라 안 부를 때 때리죠.
아, 형이 아니면 때릴 수도 있구나.
인연이 끊어졌을 때.
야, 조심해라 다들. 만들기랑 인연 단디 잡아놔라.
나 너 평생 알고 지낼 거야.
<laughs>
네가 너무 좋아. 나 너 놓치기 싫어. 너 놓치고 싶지 않아.
아, 웃겨. 아, 야, 우리 미쳤어, 철. 야, 이거 철공장 만들어도 되겠다. 야, 그냥 다들 다이아가, 아, 이거 철 세트 다 맞추고 그냥 가서 그냥 놀면 돼. 올 때쯤이면.
Yes, sir, yes, sir. 아, 우리 저희 집에 가면 끝납니다.
그냥 나도 내가 봤을 때 지금 끝난 것 같아, 쟤네. 퇴근해야 돼, 쟤네.
그 권총이랑 바주카랑 설계도 넣어두시고 아버님이 배워두세요.
저쪽 피지컬은
응, 저거 설계도?
네네.
설계도는 한 명이 다른 사람 맡아서 좀 만들어줘. 나 하는 일이 많아가지고.
Yes, sir.
오케이,
만들어, 네가 집에서 설계도 좀 만들고 있어라. 우린 캐고 있겠다 아직도.
저 나무 캐고 있는데 지금.
좋아, 이것도 한번.
나무 캐고 들어가서 그럼 제가 할게요. 오케이.
라이플 하나 설계로 나왔으면 좋겠다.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편한 건 겁내.
빵구 빵구 턱턱턱 트로피카나 빵구 턱턱턱.
나 머리 아파.
트로피카나 트로피카나 리타 빵구 턱턱턱.
이거 설계도 해, 알겠지? 설계도 배워놔. 권총 설계도 누가 총 만들어줄지 모르니까.
나 돼지 잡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Wow.
편한 건
빵구 턱턱턱 리타 빵구 턱턱턱.
가세예예예 가돼요.
권총 하나만 더 만들고.
리타 빵구 아 턱턱턱.
월라 둘리.
화약 35개 필요하네.
리타 빵구 턱턱턱. 언니도 하잖아.
방금 뭔 소림 그거?
아닌데 아닌데.
하지 마라. 산타 할아버지한테 받고 싶다. V8 청소기.
나 받고 싶은 선물 없어. 아, 있다.
뭐야? 예.
남자친구. 빵구 냄새 나네.
오호호호호, 이번 생엔 힘들겠구나.
이번 크리스마스. 오케이.
나는 심장이 없어. 나는 심장이 없어.
심장도
드릴 소리 나냐고.
드릴 소리 우리 빵구 소리예요?
아니, 드릴 소리.
드릴은 아니고 아니에요. 쩐다. 윗집에서 무슨 의자 끄는 소리 같아요.
리타 빵구 뿍뿍뿍.
리타 빵구 뿡뿡뿡. 냄새 오죠 뿡뿡뿡.
자제해.
스나가 개사기던데 오늘 그때 패치가 안 됐으면 그 스나가 거의 라이플이기 때문에 그 스나 깨야 돼.
아니요, 그거 패치 됐어요 전에 저희 할 때.
패치 됐어?
안 됐었던 걸로
그때 했던 게 사기였던 거 아니야? 스나이퍼?
아니 그때 패치했어요. 그 핑맨님이랑 막 그 3파전 저희 중령님이 팀일 때 그때 이미 통 나가는 걸로 바뀌지 않았나?
그때 사기였잖아.
아니야. 그때 3파전 했을 때 그때가 마지막이었고 그때 개사기 스나였어.
그 뒤로 패치한 적 있어?
그럼
없었어.
그러면 사기 맞아. 그런 사기 맞아.
그 가까이서
스나 설계도는 저한테 있어요.
오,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야, 끝났어, 끝났어. 집에 가자. 준영아, 내 말 안 들리니? 주접 떨지 말고 집에 가자.
나 이거 캘 거야, 나 캘 거야, 나 더 캘 거야.
라이플도 있으면 좋단 말이죠.
맞아.
일단 컬렉션 모아놓은 느낌으로.
야, 우리 집이 어디였지, 근데?
야, 집을 못 찾으면 어떡해.
그 동남쪽 30방향으로 맞나?
계속해봐.
동남쪽 30 계속해봐.
하던 거 계속해봐.
그래, 맞아, 완전 너에게 기회를 주고 있어.
동남쪽 30방향으로 그 지구 강강수월래처럼 한 바퀴 도시면은.
야, 찾았다, 야, 찾았다.
오케이, 찾았죠. 그 제 말대로 하니까 바로 찾죠.
맞아, 맞아.
그래. 만들기 말 들어야 된다니까.
좋네, 좋네. 예, 서로 공생하는 사이.
뭐야, 여기는 왜 비어있어? 나무를 넣어야지.
나 저격총! 저격총 나옴, 저격총!
아, 내가 방금 얻었다고
우와!
중님이 얻었어요. 그 싸구려임 이제.
얘기했지?
아.
좋아, 좋아. 리액션 해줘야 돼. 그래야 돼, 지금.
나 권총도 있어, 나 권총도 있어, 권총.
좋아, 좋아, 좋아. 중님 nice, nice.
아, 오케이, 아야.
오! 오, 야, 리액션 해줘야 돼. 리액션 이런 거 안 해주면 중력이 삐져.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꿀꿀 잘한다.
오케이,
와, 중령님 잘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오케이, TNT 들고 갑니다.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영사님.
쭈쭈쭈쭈.
<laughs> 집에서 TNT 터뜨립니다. 잠자리 조심하세요.
안 돼. 진정해.
안 돼! 안 돼! 그만!
중력이 안 돼?
어?
땡!
잠깐만, 저
어?
이게 뭔 소리야.
개대 느낌이야.
이걸 받아준다고?
어허. <laughs>
연료 만들어야겠다.
우리 집 입구가 어디임? 우리 집 입구가 어디죠?
여기 집 있고요. 뭐 언젠가 나오겠죠.
아예 입구가 없는 건 아니죠?
언젠가 나오겠죠. 입구.
아, 있다.
입구 열심히 찾아보세요.
와, 형 입구도 못 찾아요?
회복 키트에 이거 만들고
나와.
야, 비번, 나 뭐였더라? 까먹었네.
빰빠밤.
내 키, 내 키, 내 키, 내 키.
중앙키에서 20.
아, 응? 만드가 말 조심해야 될 수도 있어.
예?
어?
와, 박중령 문 안 닫고 다녀.
아니, 문은 마지막에 온 사람이 닫는 거예요.
어쩌라고 안 물어봤어.
어, 그건 맞는 말이네.
와, 회복 키트 더럽게 안 나오네.
<laughs> 형 혹시 분노가 요즘
<laughs> 맞는 말이긴 한데 이거
아니야, 아니야, 미안. 아니야, 아니야.
그쵸?
안물제도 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승철이 가져왔는데
뭐, 저 헤모글로빈 수치가 좀 높아질 뻔했어 방금.
아, 나 그게.
헤모글로빈 그럴 수 있죠.
<laughs> 아, 나 문 안 닫혀 있으면 화난단 말이야.
아니 근데 마지막 오케이.
겨울이잖아, 겨울이잖아.
에이에이에이.
어?
겨울이라도 들어올 때는 열어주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laughs>
가능?
이거 가능?
가능. 나 진짜 잘하는데, 나 그거.
뭐요?
나 30분, 1시간 동안 아버님 빡쳐가지고 내 마이크 끌 때까지 할 수 있는데.
<laughs> 진정해, 진정해.
<laughs>
뭐요?
목탄 3개랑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별거 아니야.
내가 이것도 미친듯이 만들어 놔야지 또.
왜 못 들었지?
자, 이게 화약이 이제 총알 재료랑 이제 그거거든요? 그걸 지금 만들고 있어.
네?
다 화약이 필요해.
오케이.
화약이 진짜 많이 필요해.
아니, 제가 스나이퍼 할게요. 스나이퍼, 스나이퍼.
위에서 철 한번 걷어오겠습니다.
네, 상자 하나 만들어 놔야겠다.
뭐지? 아니 제가 옥상까지 갔다 오니까 이거 벌써 뭐 한 세트 있는데요. 이거
한번 갔다 오면 끝난다고 보면 돼.
네.
원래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근데 마크를 하면서 <laughs> 이렇게 넷이 팀 드니까 창구가 진짜 정리를 악어팀이 하네.
고달프구만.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다 바깥에 나가가지고 뭐 다 가져오면은 악어님이 안에 아,
<laughs>
어이구, 야, 이 장면 되게 오랜만에 본다.
정리하는 게 누구보다도 쉬웠어요.
제가 스나이퍼 만들게요.
오케이, 철이랑 갖고 와서 그거 하루 꼬을게요, 다.
이거 그냥 천조각.
이거 저 천조각이랑 유황 좀 캐올게요. 그러면은
아, 천조각 많이 필요해.
네, 그러면은 그거 많이 캐올게요. 잠시만요. 철 좀 가지고 칼 좀 만들어야 돼.
근데 유황은 위에서 구하는 거라 캐는 건 아니야. 아니, 뭐 너의 말에 태클 건 건
와, 템 왜 이렇게.
연료 그 키트 만들려면 필요하잖아요.
아니고.
키트.
아버님, 만디가 때렸어요, 혹시?
<laughs> 아니야.
<laughs>
왜?
아, 지금 아직 맞을 뻔했어, 나. 아니야, 맞아.
만들기도 좋아. 아버님도 좋은 거 많이 배웠네, 요즘에.
뭐지? 왜 나만 모르지?
아니야. 아니야. 이해 안 하는 게 나아, 사실, 만드가.
아니. <laughs>
이거 그냥 만나면 때리면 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laughs> 만나면 그냥.
<laughs>
아, 진짜 닥쳐, 제발. 진짜 되게 좋아하네, 오늘. 나랑 팀 되니까 그렇게 좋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
안 통하네.
화약 많아.
야, 철 5개만.
그래서 이거 아니다.
철 여기 맨 위에 넣어놓, 아, 이거 화약 있는 쪽에 철 넣어놓을게.
Yes, sir.
<laughs>
오케이, 저 그러면 돼지 잡고 다 잡을게요. 천도 캐고.
오케이.
예, 묘목하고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고기도 구워야 되지 않냐? 야, 오늘 고기, 배가 차네, 그냥?
예.
오늘,
그러네.
어?
신기하네, 오늘. 뭐 상관은 없지.
이게 가끔가다 배가 찰 때가 있고 안 찰 때가 있긴 해요.
근데 오늘은 배 차는 날인가 보지. 좋아.
맞아요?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랜덤이에요, 거의.
그럼.
좋아. 좋아. 나 한번 올라가서 그거 하고 와야지. 계속 구워줘야 돼. 이거 이때쯤이면 이제 철개가 너무 많아가지고 총은 미친듯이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나무도 많구만.
목탄이 이제 중요할 것 같네요, 목탄.
목탄도 뭐 사실 많아. 지금 이제 설계도만 있으면 돼.
그래요?
라이플이나 뭐 아니면 스나. 스나 있으니까 스나로 다 들고 가도 되겠네.
설계도도 라이플 빼고 다
총알도 많을 것 같고 자원은 넘쳐 지금.
오케이, 좋아요, 지금.
근데 라이플 설계도 아무도 못 구했잖아요, 지금?
근데 라이플 필요 없지 않아? 지난번에 라이플 써보니까 스나가 더 좋음.
스나가 너무 사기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못 쏜다, 못 쏜다, 아버님 못 쏜다, 아버님 못 쏜다.
못 써, 너? 빨리 스나 만들어. 야, 쟤네도 바로 쳐들어오려는 거 아니야?
나 치킨 중, 치킨 중. 총만 더, 총만 근처에. 나 지금 했는데 소리 났어, 못 쏴.
아니면 정찰인가? 야, 쟤네 초반 러시 해가지고 우리 다 죽을 수도 있어.
머싸는 정찰할 때 칼 들고 오거든요? 보통? 하지만 총이라면?
아버님, 스나 드세요.
만들어줘.
여기 안에 있잖아. 여기 창고 아버님을 위한 당신만의 창고.
아, 진짜?
어우, 목소리.
오, 뭐야? 개쩔어.
약간 그런 느낌이었다.
어쩌라고.
약간 검정색 물감을 프라이팬에 뿌린다.
안 물어봤다.
<laughs> 인정! 인정해, 요정 인정했네. <laughs>
이거 안물제도 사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치. <laughs>
뭐라고?
안물제도 사라져야 된다고 생각. 안물할 거죠.
아, 나 어쩌리를 했잖아.
안물. 아니, 예? 먼저 했는데, 예?
아, 안 물어봤다 했구나. 미안, 미안.
오케이.
나무랑 더 엄청 많이 들고 왔음, 철개도.
아, 근데 재밌어. 아, 중혁이가 재밌으니까 그렇지.
맞아, 맞아.
그쵸?
아, 이거랑 유황이, 오케이, 유황 얼마 했나 볼까? 오케이, 유황 많이 구해왔네. 이거는 뭐 충분해. 야, 이제 뭐 다 만든 것 같은데?
아, 그냥
아, 갑바, 갑바,
저희 라이플 빼고 다
뭐, 풀세트
갑바.
있어요.
입고 가죠, 이제. 아버님.
아, 갑바, 갑바. 갑바, 갑바.
일단 갑옷은, 야, 화약은 안 만들어도 돼. 너무 많아. 철도 저기다 넣어놓을까? 아니다. 재료는 일단 뭐 지금 쳐들어온 거 아니니까.
와, 하약 엄청 많다. 아버님 비꼬온대요, 멋사가. 아버님 진짜 끝내면 안 돼요. 아버님 제발 진짜 끝내게 해줘요. 제발요, 제발요.
왜? 끝내러 갈 거야, 바로.
멋사가 지금 비꼬고 있어요, 아버님.
야, 지금 나 이거 조합할게.
아니, 핑이 총 좀 만들어봐요, 빨리, 핑이님.
아, 여기 창고에 만들었다 하잖아.
야, 머싸 근처에 있어?
아니, 스나 하나 했잖아요. 좀 더 만들라고요, 형.
아, 잠깐만. 재료를 줘, 그러면.
아니, 재료 저기 많이 있어요, 형. 빨리 가서 만들어봐요. 뭐 필요해요, 형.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씨.
전혀 모르는 것 같은데?
내가 만들었거든. 뒤질래? 네가 만들어봐! 5초 줄게! 5, 4, 3, 2, 1. 중혁이가 이렇게 무술을 먹는다. 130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laughs>
<laughs>
미안, 미안.
유치하다, 유치해, 진짜.
아니, 아버님, 유치하다뇨.
아, 중혁이 미안, 미안.
안물의 요정이 안물한 거는 굉장히 일리 있는 말이라고요.
야, 잠깐만, 이거 빨리 이거 만들어야지.
왕철이랑 목탄 넣고.
기다려봐. 야, 내가 회복키트 미친듯이 만들어줄게.
야, 내가 만들어줄게, 내가 만들어줄게.
오케이, 제가 철 한번 싹 쓸어 오겠습니다, 다시.
뭐야? 왜 이렇게 없지? 야, 근데 이거 진짜 엄청 많이 필요하네.
어떤 거예요?
이거 천조각. 진짜 이거 패치된 거 같은데.
만다, 천조각 슬쩍 이제 들고 와.
저조각 내 세트 넣어놓고 다시 나온 거임, 바깥으로.
4세트? 내가 8세트를 캤던 무용담이나 들려줘야겠구만.
무용담 말고 다시 캐줘요.
자, 천조각 미친듯이 붕대를 만들어줍니다.
근처에 있는 잔디를 누가 다 캤나봐. 잔디가 멸종당했어.
<laughs> 우리가 다 깼나봐. 여기다가 이제 미친듯이 회복 키트를 만들어줘요.
맞아, 사실.
와, 이렇게 많이 캤는데 이거밖에 안 된다고? 어마어마하네. 우리 62개라도 만들었어, 그래도. 나머지 걸로 네, 천조각 저 하나는 남겨놓고, 붕대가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붕대를 만들자.
가죽.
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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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야, 씨앗은 누가 창고에
야, 나 왜 체력 늘어나야 되는데 안 늘어나냐? 철상이 입었는데?
현상 입원 안 된다고요?
그러면? 아, 좀 있으면 늘어날 거야. 그게 약간
저 위에 늘어난 건가?
맞아요, 우리.
주인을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좀 필요한 아이라.
위에 파란 색깔이 늘어난 건가?
그니까 아버님은 주인이 아니다.
잠깐만. 아닌데? 저 파란 색깔 늘어난 거 아닌데? 야, 이거 갑옷 피 안 늘어나는데 오늘?
잠만요.
에? 아니, 우리 만들기 기술자가 옆에 있는데, 아버님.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건 진짜로.
맞아, 맞아. 중력 같이 찾자.
<laughs>
고쳤어.
고쳤어?
Yes, 고쳤어. 수리 완료, 수리 완료.
네, 중력 내가 찾은 거 같은데?
오, 야, 피 완전 많이 늘어나.
아니, 같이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철갑옷이 가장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총 세.
아, 같이 해야 의미가 있는 거야?
당연하죠. 모른 척 하세요.
진짜?
아니요, 농담이에요.
아, <laughs> 눈치 빠른데.
<laughs>
아, 난 또, 나랑 그렇게 뭐든지 다 같이 하고 싶나 물어볼라 했지.
야, 그냥 우리 너무 많아.
호호,
그냥 쳐들어가.
아니,